한 번만 더 건들면 내가 누군지 알려줄게.
그치만 아무도 건드려줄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경남 신축 아파트 구경하는 집 전문 김해해듬이 여사장입니다. 오늘 또 언제 오실지 모르는 손님들을 기다리며 사은품인 수세미를 뜨고 있어요. 저희는 줄눈 탄성 커튼 블라인드가 전문이지만 신축 아파트 입주에 필요한 다양한 품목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임감이 많이 강한 편이라 맡겨만 주시면 진짜 감동적인 결과물을 드릴 자신이 있습니다. 매일 영상 하나씩을 꾸준히 올리고 있는데 이런 저희 근성 하나만 보셔도 믿으실 수 있을 거예요. 전에는 일만 잘하면 됐었는데 요즘은 알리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일일 일 영상을 시작했고 벌써 두 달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서울말로 하고 싶은데 태생이 경상도라 어쩔 수가 없네요. 그치만 일은 진짜로 잘합니다. 한번 맡겨봐 주세요. 또 봐요. 안녕.